대통령 이 년 지났어.
That once again, President Yoon's admin,
아무 일도 못했어요. 왜? 야당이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있으니까 모든 것을 다 발목을 잡아버려요.
we passed two years now. He could not produce it because we have
오늘도 보니까 어제 이재명이가 뭐라고 연설했냐?
one hundred eighty seats in the opposition party.
평화를 원하든지 전쟁을 원하든지 선택할 때가 왔다.
And even yesterday, Lee Jae-myung said, there is a time
이야, 이재명이가 군대 갔다 왔어? 어? 군대도 안 갔다 오니까 이런 개지랄을 떠는 거예요.
that he says such nonsense.
나같이 또 내가 지금 영감 장군님 이리로 나와, 빨리 나와.
People.
나, 나와서 빨리 설교 중에 한마디 해야 돼. 빨리 나와봐, 빨리. 응? 평화를 원하냐 전 열로 오세요. 어제 이재명이가 평화를 원하느냐 전쟁을 원하느냐 선택을 할 때가 됐다. 그런데 이거는 로마 장군이 이미 말을 해놨잖아요.
예.
진짜로 평화를 원한다면 무엇을 준비하라고?
전, 전쟁을 대비하라. 베, 로마 시대 베제티우스 장군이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누가 한 소리? 그러면 지금 이재명한테 한 소리 가르쳐줘 봐요. 가르쳐줘 봐.
어, 뭐, 아, 여러분, 이재명이가 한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음.
아무리 나쁜 평화라도 전쟁보다는 낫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어, 저는 뭐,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죄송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번에 어, 목사님이, 목사님하고 굉장히 목사님을 어, 실망케 해드렸습니다. 어, 비례대표로 제가 끝까지 안 했습니다. 저보다 훨씬 젊고 능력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가 지금 서구의 어, 여러 선진 나라들의 정치처럼 젊어져야 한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말 불순종을 <laughs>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뭐 개인을 이야기해서 미안하지만은 정치인은 염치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재명처럼 전과 사범이라면은 보통의 염치를 가진 분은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좋습니다. 자기 아니라도 대한민국을 끌어갈 사람이 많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 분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대 도시국가인 아테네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철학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옛날에 읽은 우리 이당 안병욱 선생의 에세이집 보면은 나라가 망하는 징조로 이걸 했습니다. 철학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부패하고 향락에 빠진 아테네 시민들에게 약 마흔 살 때부터 죽을 때가 칠십 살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깨어나도록 계속 철학을 이야기했습니다.
나하고 똑같네.
예, 예. 그런데 여러분, 아테네 시민들이 소크라테스를 기소를 하고 아테네 법정에서 오백 명의 배심원단 앞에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독배를 마시고 죽었습니다. 이때 소크라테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민중들은 현중, 현명한 무리가 될 수도 있고 우중, 어리석은 무리가 될 수 있다. 그런데 민중이 어리석은 백성이 되면 그 나라는 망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소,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에서 생전에 이런 철학을 이야기할 때 약 기원전 사백여 년입니다. 기원전 사백 년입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육십일 년 만에 아테네가 망했습니다. 저는 계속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죄송하지만 우리나라의 국민들이 지적인 수준을 높이지 않으면 이재명 같은 이런 인간한테 속아 넘어가고 선동에 속아 넘어가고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나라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이번 선거는 정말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확고하게 선진국으로 더 점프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목사님 말씀대로 다시 한번 국난의 위기를 극복. 여러분, 극복하면 좋습니다. 근데 극복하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요번에 우리가 보수파가 정말 승리하지 못하고 이 정치를 개혁시키겠다는 우리 당이 원내에 많이 진입하지 못하면 저는 나라가 망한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여러분, 세계 역사상 공산주의, 사회주의, 독재국가, 우리 기독교의 적입니다. 기독교는 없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은 제일 순위입니다.
아직까지도 보수 우파의 분열을 뭐 두려워하고 아는 척하고 하면은 그 사람은 아테네를 멸망시킨 아테네 도시국가의 우매한 민중들처럼 이 나라를 멸망시키는데 한몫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십팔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십팔 일 동안에 내가 사생결단을 해서 내 주위 사람들을 설득하고 우리가 십팔 일 동안 하루에 한 명씩만 더하고 그 한 명에 한 명씩만 더하면은 여러분 나라 뒤집어집니다.